청정 지역의 수산물과 의성 토종마늘이 조화를 이룬 의성마늘 간고등어가 지역 특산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올해 5월부터 시중 판매를 시작한 의성마늘 간고등어가 지역 특산물로 자리 잡으며 의성군의 새로운 소득 자원이 되고 있습니다. 의성마늘 간고등어는 토종 의성마늘을 동결 건조해 분말을 내고 여기에 천연 미네랄이 풍부한 전남 신안군의 천일염과 제주 해역의 고등어가 만나 고등어 특유의 비린맛을 없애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 6월부터 농협유통 하나로 클럽에 입점을 시작해 대형 유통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으며 군위, 오산 등 고속도로 휴게소 등 다양한 분야로 늘려 내년에는 연매출 30억을 목표로 시장 점유율을 점차 확대하고 있습니다. 의성마늘 간고등어는 새로운 특산품으로 자리매김함은 물론 지역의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